지난주 성적이 아주 좋았어요, 조교사님. 삼 승을 기록했는데 한편으로는 또 롤러코스터 같은 한 주가 아니었나 싶기도 합니다. 행운골로 아슬아슬한 우승을 거뒀고 더비에서는 초인마가 정말 또 아쉬운 삼 위를 기록했어요.
네, 행운골은 운이 참 많이 따라줬던 경주 같고요. 어, 초인마가 아직 자기 베스트 컨디션에는 못 미쳤지만은 그 다른 말한테 방해를 받고도 어, 이 전 경주에 비해서 많이 좀 말이 좋아졌다는 거에 대해서 좀 희망을 가지고 다음 농림축산식품부 장관배에서는 더 정성을 들여서 아마 이번 더비 경주보다 더 좋은 모습으로 뛸 수 있게끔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토요일에는 세 마리 출전하는데요.
네네.
칠경주에 출전하는 썬더마린이 눈에 띄더라고요.
네. 네, 지난번에는 조금 거리를 늘려서 천칠백 미터에 도전을 해보려고 한번 했는데 아무래도 말이 처음 뛰다 보니까 힘 한 배가 좀 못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 천이백 미터로 내려서 출전을 시켰는데, 어, 이번에는 다른 때보다 조교 강도를 좀 강하게 가져갔어요. 그래서 이번 경주에서 이 말이 이제 가지고 있는 능력을 한번 최대한 끌어내 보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.
초반이 좀 강한 말들도 보이고 후반에 힘을 쓰는 말들도 있는데 썬더마린은 어떤 점을 무기로 좀 도전할 생각이신지.
옆에 말이 같이 있어도 근성이 좋아요. 근성이 좋아가지고 조교 때하고의 모습은 좀 경주 때는 승부 근성이 다른 말보다는 좀 탁월한 것 같아요. 그래서 이번에는 게이트 번호도 좋고 그래서 이탈만 잘 되면은 앞선에서 선행을 한번 생각해보고, 생각해보고 있습니다. 네.
윤태혁 기수랑 탔던 게 좀 잘 맞는 느낌이었는데 오십이 킬로그램이라는 그런 부담 중량 때문에 기수를 교체하신 건가요?
네. 네, 그렇죠. 윤태혁 기수가 처음부터 호흡을 맞춰왔었는데 이번에 부담 중량이 육십이라 맞지가 않아서 박으름 기수가 나름대로 조교를 이번에 참 잘해준 것 같아요. 그래서 아마 경주 때 아, 좋은 모습을 보이지 않을까 제 생각은 그렇게 하고 있습니다.